반갑소. 언제 봐도 참 반가운 금연 파이터들. 그대들이 나는 참 좋소. 금연 사부님은 훌륭한 초식 연구를 위해 이 엄동설한의 산으로 가셨소. 우리도 사부님을 따라 금연에 집중해야겠소. 자, 오늘의 금연 필살기는 금연 산책 상쾌 보법이요. 자, 마음가짐을 가지런히 하고 경청하시오. 금연이 곧 심신의 단련이니 신선한 공기를 체내로 유입해야 하오. 금연 사부님은 이를 통해 불로장생의 도를 깨우치고 계시오. 신기하지 않수도? 금연 사부님께서 전하신 오늘의 미션은 집 주변이나 공원을 산책하여 맑은 공기를 마시는 것이오. 단, 주변의 흡연자들은 쳐다보지도 말고 근처에도 가지 마시오. 금연 내공이 흐트러질까 두렵소. 그럼 잘 다녀오시오.